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Talk Talk English. My name is Jade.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Jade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수업해봐요. Are you all excited too? Excellent. Let's get started. 오늘은 준이가 친구들과 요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은 무슨 요일일까요? 월요일? 화요일? 우리 친구들이 듣고 있는 요일이 다 다르겠죠? 그럼 이번 강의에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Monday, 월요일, Tuesday, 화요일, Wednesday, 수요일, Thursday, 목요일, Friday, 금요일, Saturday, 토요일, Sunday, 일요일. 자, 그러면 이번에도 선생님이랑 한 번씩 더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잘 기억해 두세요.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Very good. 자, 그럼 준이와 케빈이 어떤 대화를 나누는지 잘 들어보세요. What day is it, Junie? Today is Friday. I love Friday. Why? It's Sunday tomorrow. I like Saturday too. What day was it yesterday? Today is Friday, so it was Thursday. What day is it tomorrow? It's Saturday. Yay! 이번엔 어떤 뜻인지 그리고 어떤 표현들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What day is it, Junie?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우리가 요일을 물어볼 땐 What day is it? What day is it? 이라고 해요. Today is Friday. I love Friday. 오늘은 금요일이야. 나는 금요일이 좋아. 여기서 중요한 표현들이 많이 나왔네요. 먼저 오늘은 today, today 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라고 얘기할 땐 today is, today is 라고 하면 돼요. 그럼 오늘은 금요일이라고 했으니까 today is Friday. Today is Friday.
Why? 왜? It's Saturday tomorrow. 내일이 토요일이니까. 준이는 토요일에 학교를 안 가니까 금요일이 제일 좋은가 봐요. 여러분도 그렇죠? 그럼 토요일이야 라고 얘기할 땐 It's Saturday, It's Saturday 라고 해요. 좀 전에 today, today, 오늘이란 표현 배웠었죠? 내일이란 단어는 뭘까요? 맞아요. Tomorrow, tomorrow 라고 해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내일은 토요일이야 라고 하면 It's Saturday tomorrow. 토요일은 Saturday, 오늘은 today, 내일은 tomorrow. Very good. I like Saturday too. 나도 토요일이 좋아. 선생님도 토요일이 제일 좋아요. What day was it yesterday? 어제는 무슨 요일이야? 여기서 어제는 yesterday, yesterday 라고 해요. 그럼 우리 어제, 오늘, 내일 다 배웠네요. 우리 한번 복습해 볼까요? 어제는 yesterday, 오늘은 today, 그럼 내일은 tomorrow. Very good. 그리고 하나 더. 어제는 무슨 요일이었지? 라고 과거로 물어봤어요. 그랬을 땐 What day was it yesterday? 그렇죠? What day is it? 이란 단어가 is라는 단어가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맞아요. Was 라고 바뀌었어요. 이 is나 was는요, 문법적인 용어로 비동사라고 해요. 그래서 이 비동사 is가 과거로 변할 때는 was 라고 변한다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배워볼 거니까 우리 다음 강의에서 배워봐요. 그럼 케빈의 대화를 한번 살펴볼까요? Today is Friday, so it was Thursday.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어제는 목요일이니, 목요일이야. 목요일은 Thursday, Thursday 이라고 기억하시죠? 좋아요. What day is it tomorrow? 내일은 무슨 요일이야?
It's Saturday. 토요일이야. 토요일은 영어로 Saturday, 그렇죠? Yay! 아주 좋아하는데요. 자, 여러분, 주니와 케빈의 대화를 잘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그리고 어제, 오늘, 내일이라는 단어를 배웠어요. 정말 많이 배웠는데요. 우리 복습하기 전에 간단하게 파닉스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의 phonics는 Saturday, Sunday, Monday에서 나오는 A, A, Y 이 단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발음은 A와 Y를 그대로 A, A 라고 읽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Monday, Tuesday 이렇게 day 라고 같이 읽어주면 돼요. 잘 아셨죠? 그럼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복습해 봅시다. 우선 요일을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다시 기억해 볼까요? 그럼 문장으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무슨 요일이니? 라고 물어볼 땐 What day is it? What day is it? 월요일이야. It's Monday. It's Monday. 화요일이야. It's Tuesday. It's Tuesday. 수요일이야. It's Wednesday. It's Wednesday. 그럼 이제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단어를 한번 복습해 볼게요. 어제는 yesterday. 오늘은 today. 내일은 tomorrow. 그렇죠. 잘했어요. 그럼 오늘은 무슨 요일이야? 이렇게 오늘은 이란 단어를 넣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어제란 단어를 넣어서 어제는 무슨 요일이었지? 우리 아까 전에 비동사 is가 was로 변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그렇죠. What day was it yesterday? What day was it yesterday? 이번엔 tomorrow란 단어를 넣어서 내일은 무슨 요일이야? What day is it tomorrow? What day is it tomorrow?
Very good, everybody. 오늘 수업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은 요일 단어들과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을 가리키는 단어도 배웠죠. 자, 어때요? 이제부터 오늘 무슨 요일인지 아는 사람 하고 누가 물으면 자신 있게 손을 들고 요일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Practice makes perfect. 연습도 중요하니까 꼭 오늘 배운 표현들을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